우리 집 주치의와 함께하는 시간 데일리 건강입니다. 오늘은 치과의사 도한웅 원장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치과의사 도한웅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어떤 주제로 얘기 나눠볼까요?
네, 치아 주변에는 잇몸과 잇몸뼈가 있는데요. 그 중에 잇몸에만 국한되어 미약한 염증을 보이는 경우를 잇몸에 염증이 생겼다는 뜻에서 치은염이라 하고, 잇몸뼈까지 염증이 진행되어 치아를 지탱하는 뼈가 파괴되는 경우를 치주염이라고 부르는데요. 오늘은 그 중에 주로 치주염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오늘은 치주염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서 치주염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셨는데요. 치주라는 말이 그러니까 어떤 의미인 건가요?
네, 치주라는 말 자체가 치아 주변 부위라는 뜻입니다.
네.
그래서 치아를 지탱해주고 있는 치아 주변이 잇몸과 잇몸뼈겠죠. 그래서 이런 치주에 염증이 생겼다는 말로 잇몸병을 뜻하는 말입니다.
네.
치아와 잇몸은 완전히 밀폐되어 있는 게 아니라 아주 약간의 틈이 존재하는데 여기에 세균이 침범하여 염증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 이를 치주염이라고 합니다.
그렇군요. 왜 우리가 이가 시리다 혹은 풍치가 생겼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 그럴 때 쓰는 그 풍치라는 그 상태가 혹시 치주염을 의미하는 겁니까?
네, 맞습니다. 원래 이가 이제 세균과 산에 의해서 썩게 되는 경우를 우리 치과의사들은 이가 썩었다라고 표현하기보다는 치아 우식증이라고 표현하거든요.
아, 네.
그런데 일반인들은 이제 그 벌레에 의해서 치아가 상했다는 말로 충치라고 하죠. 영어에서도 원래 전문적인 용어는 dental caries라고 부르는데 일반인들은 구멍 났다, cavity라는 표현을 많이 씁니다. 그런 상황인데 잇몸병도 사실 치아가 많이 흔들리고 시리게 되니까 예전에 우리 선조들이 아, 치아에 바람이 들었지 않나 이런 느낌으로 풍치라고 부른 게 아닌가 생각되고요. 한의학에 보면은 이에 바람이 들어 아프면서 뿌리가 들뜨는 병증을 풍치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것이 풍치의 어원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치주염과 비슷하게 또 치은염이 있잖아요. 앞서서 좀 설명을 해주셨지만 잇몸에만 염증이 있는 게 치은염이고 그리고 잇몸뼈까지 염증이 진행된 게 치주염이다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그러면 그 둘의 차이는 어떻게 보면 병 진행 정도의 차이라고 보면 될까요?
네네. 네네. 네, 맞죠. 치은염과 치주염은 치주 질환의 형태를 이제 의사들이 임의로 나눠 놓은 거죠. 그래서 병이 어디까지 진행됐나를 가지고 저희들이 이제 판단하는 건데요. 보다 적게 진행된 것을 우리가 치은염, 잇몸에만 국한되어 있고, 그리고 더 진행돼서 뼈까지 파괴된 경우는 치주염으로 의사들이 판단하는 겁니다.
네.
엑스레이를 가지고 판단하는 게 맞죠. 네.
그렇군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치은염이 더 진행이 되면 치주염이 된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겠군요.
그렇죠.
네.
치은염 없이 치주염이 생기는 경우는 없죠. 왜냐하면 이게 진행 단계니까요. 처음에는 잇몸에 염증이 생기고 그러고 나서 염증이 더 진행되면은 더 많은 치주 조직이 손상되면서 아까 말했던 치아와 잇몸 사이에 조그마한 틈이 있었는데 그것이 점점점 커지게 되죠.
네.
그걸 우리가 치주낭이 생겼다라고 표현하는데 이 치주낭이 깊어지면 치아와 뼈를 연결해주는 치주인대, 그 인대까지도 염증이 생기고 뼈가 염증에 의해서 결국 파괴돼서 이를 치주염이라고 우리가 일컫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치은염 치료를 제때 빨리 해버리면 치주염이 생길 확률이 확 줄어들겠군요.
네. 네, 그렇죠. 병의 진행이 깊어지기 전 상태, 즉 잇몸이 붉고 피나는 상태. 그러니까 이럴 때 우리가 스케일링을 받고 칫솔질 방법을 제대로 배우고 실행하면 치주염은 생기지 않게 됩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병의 진행 단계가 치은염 다음에 치주염이 되는 건데, 얘기 나온 김에 이 병의 진행 단계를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봤으면 싶은데요.
네네. 네네네.
알려주실까요?
네, 처음에는 잇몸의 염증, 즉 치은염이 생기는데 치아와 잇몸 사이에 있는 틈이 아까 커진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네네.
이런 상태가 점점점 이제 진행되면은 치주낭이 뼈까지 계속 계속 깊어지죠. 이 치주낭에 치아의 주변에 살고 있는 세균의 덩어리인 치태가 쌓이고 이것이 치석이 되고 나면 염증은 더 파괴적인 양상을 보이게 되는데, 그러다 보면 치아를 지탱하는 뼈를 결국 파괴하게 되고 궁극적으로는 치아가 흔들리고 잇몸은 곪게 되어 치아를 뼈에서 빼야 되는 상황에 이르게 됩니다.
그렇군요. 근데 어쨌거나 그러면 그 시작은 잇몸에 염증이 생기는 것부터 시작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건 왜 염증이 그러면 잇몸에 생기는 겁니까?
네, 치주 질환의 원인은 입안에 살고 있는 세균입니다. 그냥 맨눈으로 보이지는 않고요. 현미경으로 보면은 보이는데 이 세균이 치아 주변에 붙어서 입안에 남아있는 영양분들을 먹고 막 증식하게 되면 우리 맨눈으로도 그냥 보이게 되거든요. 허옇게 이제 치아가 때가 낀 것처럼 보이는 거죠. 이를 세균의 덩어리라는 의미로 치태 또는 세균막이라고 합니다. 영어로는 plaque이라고 하고요.
네.
Plaque이란 말 자체가 지저분한 덩어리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세균이 치아에 들러붙어 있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를 닦지 않으면 치아와 잇몸이 연결되는 부위에 하얗게 끼는 때가 있는데 이것을 음식물 찌꺼기라고 보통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이것은 세균이 증식하여 모여서 생긴 세균의 덩어리, 세균막인 겁니다. 이 세균막을 칫솔질로 제대로 제거하지 않고 오래 지나면 침 속에 있는 칼슘이 들어와서 치석으로 변하게 됩니다. 치석은 치아면의 세균막보다 훨씬 더 단단하게 부착이 되어서 세균들이 더 증식할 수 있는 터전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마치 산호초가 이미 만들어지고 난 뒤에 새로운 산호초가 자랄 때 그때 밑에 지탱하고 있는 뼈대와 비슷한 역할을 치석이 해주는 거죠.
아, 그러니까 잇몸에 염증이 생기는 기본 원리는 일단은 세균 때문이고, 그리고 어쨌거나 기본적으로 깨끗하게 양치질을 그럼 하지 않았기 때문에 발생하는 거라고 보면 되겠군요.
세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세균이 결국 입안에 제대로 칫솔질이 안 돼 남아있는 영양분을 이용해서 병을 일으키게 되는 겁니까? 치과의 양대 질환인 충치와 잇몸 질환의 예방을 위해서는 칫솔질이 제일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주 발생 연령대가 또 따로 있는 건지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치주염이 이게 주 발생 연령대가 따로 있는 건가요? 아니면 양치질을 제대로 안 하면 젊은 나이에도 충분히 생길 수가 있는 겁니까?
일단 치주 질환은 40대 이후의 중장년층 같은 경우는 거의 대부분 그 정도의 차이일 뿐이지 다 발병이 됩니다.
네. 네.
젊은 연령에서는 비교적 적게 나타나는데요. 사실 이건 약간 면역하고도 관련돼 있는 문제이긴 한데 어찌됐든 나이가 들면은 잇몸 질환은 거의 다 발병하지만 젊은 연령에서는 치은염이 나타나는 정도로 보통 나타나게 됩니다. 그런데 독특하게도 굉장히 심한 치주염이 20대 경우에 나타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런 경우는 흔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런 질환을 가지고 있는 경우는 병원을 잘 찾아가셔갖고 미리 확인하고 또 그 세균에 맞는 항생제 처방도 받고 적극적으로 치료받아야 됩니다.
네. 네.
그런 경우는 극히 드물기 때문에 사실 그런 판단을 받는 것조차도 치과에 가셔갖고 확인받고 하시는 게 좋겠죠.
네, 알겠습니다.
네.
어쨌거나 전 연령대에 나타날 수 있긴 하지만 주로 나타나는 연령대는 40대 이후 중장년층이군요.
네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만약에 나타난다면 증상은 어떤 식으로 드러납니까?
처음에는 치은염일 때는 보면 잇몸이 염증이 생기는 것이므로 붉게 보이고 그 다음에 작은 자극에도 피가 쉽게 나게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통은 이제 칫솔질을 조금 세게 한다 이랬을 때 피가 나는 걸 의미합니다. 이때 칫솔질에서 상처가 난 게 아니라 실제로 염증이 있는 부분을 건들게 돼서 결국은 피가 나는 건데요. 이게 점점 더 심하게 되면은 냄새가 심하게 나게 되고 치아가 또 시리게 되고 결국 흔들리게 되는 거죠. 잇몸 속에 또는 그 염증이 밖으로 그 고름이 나오지 않고 속에서 곪게 되는 경우라면 정말 많이 아프게 되는 경우도 있고요. 결국에는 밥을 먹기 힘들 정도로 흔들리거나 통증이 발생하게 되어 치아를 빼야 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그렇군요.
네.
근데 지금 말씀해 주신 증상이 모두 다 안 나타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극히 초기는.
만약에, 그죠?
네. 네.
그러면 어떤 증상이 나타났을 때 치주염이라고 생각을 하고 병원을 바로 가야 될까요?
사실 그게 환자분들이 느껴서 가면은 사실 늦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그게 어떤 의미냐면 치주 질환은 약간 만성 질환의 특징을 가지고 있거든요.
네.
고혈압과 당뇨하고 비슷하죠. 그 말은 고혈압과 당뇨도 환자가 처음에 자기가 고혈압을 가지고 있다, 당뇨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느끼지 못하잖아요. 결국은 좀 심해져서 만약에 내가 스스로 그걸 인지한다 할 정도면 사실 굉장히 늦어서 가는 거죠.
네.
그런데 우리가 치주 질환은 마찬가지로 우리가 칫솔질할 때 피나는 정도가 사실은 가장 초기 증상입니다.
아.
그러니까 칫솔질을 약하게 하거나 부드럽게 하는 경우는 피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환자분들은 자기가 그런 게 병을 가지고 있다라고 못 느끼는 거죠.
아.
사실 그래서 어떤 증상을 가지고 병원을 방문한다는 건 조금 어렵고요.
네.
그 정기적으로 병원에 가서 엑스레이도 찍고 확인을 받아서 사실 치료받는 게 제일 맞죠.
네, 어떤 증상이 나타나서 가지 말고 그 전에 미리 정기검진을 받아라라는 말씀이셨습니다.
네네. 예. 네, 맞습니다.
근데 사실 증상이 나타나도 병원 안 가시는 분들이 더 많으세요.
아이고.
네, 무서워서.
예.
특히나 치과는 그 통증 때문에 두려워서 안 가게 되는데 이 치주염을 방치를 하면 혹시 이제 치아가 흔들리다가 결국에는 이게 빠지는 겁니까, 그럼?
그렇죠. 치주염을 치료하지 않고 방치하게 되는 경우들 저도 보죠, 환자들이.
네.
그렇게 되면 뼈가 모두 녹아서 치아가 뻗어지거나 틈이 생기게 되고 결국엔 저절로 빠지기도 합니다. 문제는 이 정도로 저절로 빠질 정도까지 남겨놨다. 그래서 주변에 남은 뼈가 거의 없는 경우라면 나중에 그걸 다시 회복하기 위해서 임플란트나 이런 치료를 생각할 때 너무너무 어렵게 되는 거죠.
일이 더 커지는군요.
그렇죠.
만약에 그런 경우면 그럼 뼈 이식이 필요할 수도 있겠네요.
네, 그렇죠. 이 경우 뼈가 충분한 경우에 임플란트를 하는 것보다 훨씬 수술이 어렵고 커지게 됩니다. 환자의 고통도 심해지게 되는 거죠. 무엇보다 임플란트 성공률이 굉장히 낮아지므로 저절로 빠질 정도까지 방치하면 안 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결국에 치아가 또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치료를 받으시는 게 좋은데 그렇다면 치주염 치료를 제때 받지 않았을 경우에 어떤 문제점들이 생길 수 있는지 좀 정리를 해주실까요?
예. 성인성 치주염은 처음 발병했을 경우 제대로 치료받고 관리를 받아 스스로 치아를 잘 관리할 수 있으면 치료의 결과는 굉장히 좋아요.
네.
근데 문제는 원상으로 정말 건강했던 그 상태로 돌아가지는 않는다는 거죠. 단지 병이 더 진행되는 것을 막거나 천천히 진행되게끔 만드는 것이거든요. 그렇지만 만약에 치료를 받지 않고 그대로 둔다면 병의 진행 속도는 점점 빨라집니다. 그래서 식사가 힘들고 아파서 결국 제가 계속 반복해서 얘기 드리지만 치아를 빼야 하는 상황이 되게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치은염이 치주염이 되기 전에 조기에 빨리 치료를 하면 이게 치료하기도 훨씬 수월하고 예후도 좋은 건가요?
그렇죠. 잇몸병의 특징이 병이 진행을 하면 할수록 진행 속도가 빨라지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한번 파괴된 잇몸뼈는 다시 완전하게 재생이 안 됩니다. 치료란 더 나빠지는 것을 막는 의미지 원상으로 회복시키지 못한다고 제가 다시금 강조합니다. 그래서 빨리 병을 확인하고 치료를 받고 그 다음에 더 이상 파괴되지 않도록 관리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근데 왜 그 질환도 자연 치유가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네. 근데 이제 치주염은 자연적으로 좋아질 수는 없는 겁니까?
예. 그렇죠. 그게 제일 문제인데, 그 잇몸 염증인 치은염의 경우는 아주 간단히 스케일링 정도 받고, 그리고 칫솔질이 잘 안 되는 거를 조금만 교육받으면은 금방 원래 건강했던 상태로 회복되지만, 이미 뼈를 파괴한 경우라면, 파괴가 이미 생긴 경우라면 마취를 동반한 잇몸 치료가 반드시 필요하고, 잇몸이 좋아진 이후에도 지속적인 관리를 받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다시 원상으로 정말 좋은 상태, 뼈가 다시 만들어지고 이런 건 기대할 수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이렇게까지 설명을 해주셨는데 치주염 참으실 분들은 없을 것 같고요.
네.
자, 그렇다면 어떻게 또 치료가 진행이 되는지도 좀 들어볼게요.
네. 네. 심한 치주염의 경우에는 잇몸을 열고 수술을 하거나 치아를 빼고, 정말 안타까운 일이지만 치아를 빼야 되는 경우도 생기죠. 그래서 치아를 빼고 상실된 치아를 회복하는 치료가 필요합니다. 중등도일 경우라면 마취하고 굳이 잇몸 완전히 열지 않고서라도 마취하고 난 뒤에 긁어내고 깨끗이 한 이후에 제대로 된 칫솔질을 배우면 정기적으로 또 관리를 받으면 질환이 급격히 진행하는 걸 막을 수 있습니다. 정기적으로 경과 관찰을 받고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 관리를 받지 않는다면은 병이 너무너무 심해져서 병원에 내원하는 걸 볼 수 있어요.
근데 이게 당일 치료로 딱 끝나기는 힘들 것 같은데 치료 기간이 어느 정도 소요가 될까요?
그죠? 하루 만에 해결되지는 않고요.
네.
보통 적극적으로 우리가 치료할 때는 한두 주 간격으로 여러 번 불러서 합니다. 보통 이제 치아 입안을 6군데 정도 나누어서 이렇게 접근을 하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그것만 하더라도 한 달에서 석 달 정도의 적극적인 치료 기간을 갖게 되는 거죠. 근데 문제는 치주 질환은 이런 적극적인 의사가 개입하는 치료보다 그것도 중요하지만 환자 스스로 깨끗해진 상태에서 치태가 다시 생기지 않도록 칫솔질을 잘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관리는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치료 후에 환자의 관리법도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시고, 그러면 어떤 노력들을 기울여야 하는 겁니까?
아, 중요하죠. 예. 적극적인 치아를 치료하고 난 뒤에, 잇몸 치료를 치료하고 난 뒤에 치아가 상실된 것을 회복하는 보철 치료, 또 흉해진 부분을 고치는 심미 치료를 하게 됩니다.
네네.
그 이후에는 유지 관리가 필요한데, 보통 너무 그 병의 진행 속도가 빠른 분들 같으면 석 달, 그러지 않으면 6개월 간격으로 병원에 내원해서 치태나 치석이 다시 생기는지 점검받고, 필요하다면 청소를 다시 받아서 다시금 치태 치석이 생기지 않게 칫솔질을 점검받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기존에 치료를 받았던 부위도 다시 점검받는 것이 필요하고요.
그러니까 저는 구석구석 깨끗한 양치질을 말씀을 하실 줄 알았는데 사실 양치질 아무리 잘해도 치태 치석이 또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네, 그것보다는 일단 정기 검진을 추천을 해주셨군요.
네. 네. 네.
알겠습니다. 혹시 발치할 정도의 상태라면 그 치료로는 임플란트가 제격인가요?
그렇죠.
현재로는 뭐 틀니를 한다든지 그런 것보다는 가급적이면 임플란트를 생각하죠. 그래서 치아를 빼야 할 정도로 많이 진행된 경우라면 임플란트를 생각해야 합니다. 근데 빼야 하는 그 치아만 우리가 집중해서 볼 게 아니라 그 나머지 치아들, 빼지 않고 임플란트를 또 하지 않는 나머지 치아들을 우리가 잇몸 치료를 함으로써 병의 진행을 막거나 더 크게 비용이 들어가고 더 힘든 치료를 받는 것을 막을 수 있는 거죠.
네, 알겠습니다.
네.
사실 치주염이 발치해야 하는 상황까지 갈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 건데 어쨌거나 발치 후에도 방법은 있습니다. 하지만 가장 좋은 방법은 그 전에 미리미리 좀 치료를 받는 거겠죠. 사실 이 환자분들의 스스로의 노력도 굉장히 중요한데 그 중에 하나의 방법으로 스케일링 빼놓을 수가 없습니다.
네. 네.
요즘에는 스케일링도 1년에 한 번씩 건강보험도 적용이 되잖아요.
네.
그러면 이게 얼마의 주기로 좀 받는 게 좋을까요?
일단 어느 정도 건강한 분이라면 1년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합니다.
네.
그래서 사실은 건강보험에서 그렇게 하고 있는 것 같고요. 하지만 심한 치주 질환을 가지고 있는 환자라면 석 달 만에 한 번, 대학병원에서는 거의 석 달 만에 한 번씩 불러서 계속 체크하고 청소해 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석 달에서 정도에 따라서 다르지만 6개월 간격의 정기검진, 스케일링을 하는 것이 추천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치주염의 치료법, 관리법을 살펴봤는데 혹시 예방할 수 있는 방법도 있으면 알려주실까요?
네, 잇몸 질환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세균이 근본적인 원인이잖아요. 그래서 세균이 증식하는 것은 식사 후에 우리가 양치가 제대로 안 돼서 남아있는 그런 영양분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식후 양치질을 제대로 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거든요. 칫솔질 횟수가 중요하냐 또는 그런 뭐 어느 정도 방법이 중요하냐 이렇게 봤을 때 저는 횟수보다는 하루 한 번이라도 제대로 꼼꼼하니 사실 5분도 부족할 수 있어요. 그래서 보통 자기 전이나 아니면은 자기가 시간이 많은 아침 시간대나 이렇게 정해놓고 정확하게 칫솔질을 시행하는 것이 제일 중요하고요. 치과에 정기적으로 내원해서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내가 제대로 닦고 있는지를 다시금 점검 받아야 됩니다. 어디가 안 닦고 있고 워낙 닦아야 될 부위가 많으니까요. 그래서 안 닦여지는 부분들이나 이런 것들을 점검받고 지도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치주염을 관리하고 예방하는 방법 딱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올바른 칫솔질, 그리고 주기적인 검진, 거기에 정기적인 스케일링까지. 물론 귀찮은 일이긴 한데요. 여러분의 건강을 위해서는 부지런히 움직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치주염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지금까지 치과 의사 도한웅 원장이었습니다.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